본 오디오 서평은 저자와 출판사의 동의를 얻어 팟캐스트에 올리는 내용입니다. 무단으로 퍼가거나 인용하는 경우 저작권에 저촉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보란에 있는 유알엘에 관련 정보를 첨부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Pete Hwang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고등어와 주식이라는 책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이번에는 경기사이클과 버블 그리고 민스키 모멘트라는 제목으로 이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투자 경험이 있는 분들은 들어본 내용이겠지만 경험이 적거나 혹은 최근 강세장의 주식시장에 새로 입문한 분들에게는 아마 이 책의 내용이 가장 쉽게 잘 설명된 경기와 버블에 관한 이야기 중 하나로 보입니다. 책의 스물다섯 번째 에피소드에는 버블에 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사례로 설명하고 있고, 스물여섯 번째에는 이어서 민스키 모멘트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버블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버블의 탄생 과정. 한 회사가 있다고 해보자. 여러분들이 회사의 오너거나 주주 혹은 경영진이라면 이 회사가 바로 당신의 회사라고 상상해도 좋다. 직장인도 마찬가지다. 아직 학생이거나 취업 준비 중이라면 앞으로 내가 갈 직장이라고 상상해도 무방하다. 아무튼 당신이나 당신의 가까운 가족과 밀접한 관계에 놓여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보자. 처음엔 무척 사업하기 어려웠다. 매출이 고만고만하다 보니 도대체 이익을 남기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도 이대로 주저앉을 순 없다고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여러 기회를 두드렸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주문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다. 아, 드디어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앞을 가렸다. 그런데 현재의 설비와 인력 규모로는 조만간 늘어나는 주문을 도저히 감당할 재간이 없어 보였다. 사업하는데 과감한 결정을 내리지 않을 수 없지 하며 자금을 차입해 공장 규모도 늘리고 직원도 더 뽑았다. 그렇게 신설 공장이 완공되는데 이 년이 흘러갔다. 그런데 막상 생산 가능 용량이 대폭 늘어나자 갑자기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문이 격감했다. 늘어난 직원 인건비에 차입한 돈의 이자 비용에 회사는 이제 적자를 기록했다. 돈을 빌려준 차주들은 이를 예의주시하다가 회사의 재정 상태가 불안하다며 대출 연장을 거부했다. 당장의 유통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보지만 별 무소득이었다. 결국 회사는 부도를 맞고 인력은 정리해고되고 남은 자산은 차주들이 가졌다. 그렇게 일장춘몽처럼 회사 하나가 생겼다 사라졌다. 어디선가 들어본 얘기 같은가? 이천 년대 초반 미국의 한 회사 얘기다. 너무 내 얘기와 똑같다고 생각하는가? 그럴 수 있다. 언제 어디서든 벌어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이다. 왜 이처럼 회사가 망하는 일이 벌어지는 걸까? 개별적인 경우들의 특수성을 제외하면 크게 두 가지의 구조적 원인이 배후에 있다. 한 가지는 실물시장의 공급망 내에 존재하는 황소 채찍 효과다.
황소 채찍 효과 외에 회사를 곤경에 빠뜨리는 다른 구조적 원인은 금융시장을 통한 레버리지의 문제다. 가령 주식 가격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면 사람들은 경기에 대해 낙관적인 견해를 갖게 된다. 그렇게 되면 돈을 빌리지 말아야 할 회사도 돈을 빌리려 든다. 이자율이 조금 높아도 개의치 않는다. 그렇게 빚으로 만들어진 회사들끼리 서로 공급 및 구매 계약을 맺는다. 그들이 보기에는 자신들의 사업은 정상적인 성장 국면에 있다. 그렇지만 그들 모두가 사회에 꼭 필요한 재화를 생산하고 있지는 않다. 어느 순간엔가 슬럼프가 닥쳐온다. 꼭 필요한 재화가 아니다 보니 그들의 생산품은 더 이상 팔리지 않는다. 한 회사가 넘어지면 연쇄적으로 다른 회사들도 넘어가게 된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용과 대출에 의해 만들어지는 경제 성장도 당장 보기에는 정상적인 성장으로 보인다는 점이다. 그걸 구별하기란 참으로 어렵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사실 빚으로 부양된 꼭 필요하지 않은 회사일 수도 있다. 다시 말해 회사 자체가 버블일 수도 있다는 얘기다. 그런데 그걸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는가? 나아가 내 일자리도 꼭 필요한 건 아니고 일종의 버블에 불과하다는 걸 순순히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경기 변동성에 의해 버블이 발생한다는 측면을 채찍 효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서 먼저 소개한 적이 있는 책 돈 좀 굴려봅시다에는 이를 글로벌 경제 확장에서 미국 소비시장의 변화가 채찍 효과를 일으켜서 한국 시장에서 큰 변동성이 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채찍 효과에 대한 이해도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책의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민스키 모멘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의 책 똑똑한 배당주 투자 사 장에서도 경기 변동과 함께 민스키 모멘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설명은 이 책에서 더 간결하게 잘 하고 있는 듯합니다. 자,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에 대한 민스키의 논리를 알아보자. 민스키의 논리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자유시장 경제에는 불안정성이 내재돼 있어 호황과 불황이 반복되고 동시에 금융시장에서 투기적 자산 버블의 발생과 폭락을 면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게 왜 그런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얘기의 시작은 기업들로부터 비롯된다. 실적이 좀 좋아진다 싶으면 기업들은 이러한 호실적이 미래에도 계속되리라는 전망을 갖게 된다. 우리 인간들이 말릴 수 없는 낙관주의자들임은 심리학자들이 이미 밝힌 지 오래다. 이러한 낙관적 전망은 거의 그 즉시 설비 자금에 대한 수요를 증폭시킨다. 서로 기업들이 더 많은 자금을 원한다고 하더라도 자금을 공급해주는 자금시장이 이에 부정적이거나 적어도 중립적이기만 해도 자금의 공급이 대폭적으로 늘어나지는 않는다. 자금 공급을 늘릴 의향이 그렇게 크지만 않다면 자금 수요가 늘어난 만큼 자금의 사용료가 올라갈 테고 이로 인해 어느 정도 수요를 억제하는 안정적 특성이 나타날 수 있다. 여기까지라면 전형적인 수요 공급의 원리가 작동하는 안정적 세계다.
그런데 낙관적 전망이라는 전염병이 금융회사들 사이에서도 퍼진다. 그러면서 예전이라면 위험하다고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건에 대해 대출이 실행된다. 미래의 수익이 안정적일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별로 높지 않은 이자율로 돈을 빌려준다. 이 과정에는 세 가지 방식의 불안정성이 존재한다. 첫째, 기존에 실행된 대출 자산과 투자 자산의 가치가 이 과정에서 급속도로 올라간다. 둘째, 돈을 빌려 설비 투자하려는 수요가 늘어난다. 셋째, 돈을 굴리려는 쪽의 눈높이가 낮아져서 설비 대출에 대한 공급이 증가한다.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전엔 안전 버퍼로서 갖고 있던 현금이나 국채 같은 무위험 자산이 불필요하게 느껴진다. 장밋빛 전망하에서 합리적 계산의 결과 주식과 같은 위험 자산의 매력도가 대폭 올라가고 만다. 이런 경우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은 단기적으로 먹통이 되기 쉽다. 왜냐하면 주식 등의 높은 기대 수익률로 인해 웬만큼 높아진 기준금리로는 투기성 자금에 대한 수요를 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낙관적 전망이 지배적일 때 자금 시장에 돈이 마른다. 이는 돈의 공급 때문이기보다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면 은행들은 자신들의 대출용 자금 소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예금을 받아야 하는데 이전보다 더 많은 이자를 지불할 수밖에 없다. 그 결과 이자율은 상승되고 이는 보유한 대출 자산과 채권의 시장 가격을 떨어뜨린다. 그 와중에 그렇게 올라간 이자율로 대출을 받아 주식 등을 산 투자자들은 점점 코너로 몰린다. 일부 투자자들은 위험자산에서 발생하는 현금으로 이자를 다 갚지 못하게 된다. 그런 징조가 보이는 순간 대출을 내줬던 은행들은 빌려준 돈을 걷어들인다. 그리고 어느 누군가가 현금을 확보하겠다고 위험자산 일부를 매각하자마자 가격 하락이 생기고 이는 다른 누군가의 자산 매각을 유발시킨다. 핵분열 반응 마냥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자산 매각과 가격 하락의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 이것이 바로 민스키 모멘트다. 이 말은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핌코의 임원이었던 폴 맥컬리가 천구백구십팔 년 러시아 국채의 부도로 촉발된 금융위기를 이와 같이 지칭한 것에서 유래됐다. 민스키가 이를 설명한 후 수십 년이 지나서야 사람들이 그 진가를 알아봤다는 사실이 안타깝기만 하다. 결론적으로 민스키에 의하면 호경기와 주식시장 활황과 같은 낙관적 상태는 금융위기의 확실한 전주곡이고 그러한 낙관적 상태는 자유시장 경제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한다. 다시 말해 자유시장 경제에서 금융위기는 불가피하게 발생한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금융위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란 정녕 없는 것일까? 방법이 아예 없지는 않다. 시장경제에 내재돼 있는 불안정성은 국가의 간섭과 금융시장에 대한 규제, 금융시장 내 부채 규모의 제한, 그리고 중앙은행의 존재 등을 통해 통제할 수 있다고 민스키는 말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신통치 않은 경우 남은 유일한 방법은 위기를 지연시키려다 더 큰 위기를 맞이하지 말고 조그마한 불안과 폭락을 주기적으로 유도하는 것이라고도 했다. 이게 가능할까? 글쎄다.
민스키 모멘트는 잔잔한 파도가 큰 파도를 인피한다라는 특이한 개념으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주식 투자를 십 년 이상 하신 분이라면 그때 쓰라린 기억들을 다들 가지고 계실 줄로 압니다. 저도 이제 그런 위험성을 경계하기 때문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신용잔고 oscillator를 고안해서 책에서도 소개했습니다. 신용 레버리지가 일어나는 속도를 통해서 민스키 모멘트가 발생할 가능성을 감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만들어낸 지표인데요. 현재 블로그를 통해서 꾸준히 업데이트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혹 최근 강세장의 기쁨을 다소간 느끼고 계신 투자자라면 강세장이 길어질 때 이 민스키 모멘트의 리스크도 같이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 녀석은 다들 잊고 파티에 빠져 있을 때 홀연히 나타난다는데 함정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상 Pete Hwang이었습니다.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